혹시 요즘 다리가 자꾸 붓고 소변 볼 때마다 찜찜한 느낌이 드시나요? 허리 아래쪽이 뻐근하고 몸이 무겁다면 딱 3분만 이 영상을 보세요. 아침마다 무심코 하는 습관이 콩팥을 조용히 죽이고 있습니다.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한국 성인 10명 중 1명이 이미 만성 콩팥병에 걸려 있는데 대부분 모르고 살아갑니다. 더 무서운 건 콩팥은 한번 망가지면 절대 되돌릴 수 없다는 점이죠. 하지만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투석을 피할 수 있는 핵심 비밀을 알게 될 거예요. 지금부터 여러분이 매일 아침 당연하게 하고 있던 습관들이 어떻게 콩팥을 파괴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콩팥을 지킬 수 있는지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정보 하나만으로도 10년, 20년 뒤 완전히 달라진 삶을 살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콩팥이 우리 몸에서 얼마나 중요한 일을 하는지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콩팥은 하루에 무려 180리터의 피를 깨끗하게 걸러냅니다. 몸속 독소와 노폐물을 제거하고 혈압도 조절하고 뼈 건강까지 책임지는 정말 대단한 기관이에요. 그런데 이 소중한 콩팥을 우리가 매일 아침 공격하고 있었다니 정말 충격적이지 않나요? 첫 번째로 콩팥을 망치는 아침 습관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일어나자마자 공복에 진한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시는 습관이죠? 하지만 이건 정말 위험해요. 공복에 마시는 커피가 콩팥에 주는 첫 번째 충격은 혈관을 급격히 수축시킨다는 점입니다. 커피 속 카페인이 혈관을 조이면서 콩팥으로 가는 피의 양이 무려 30%나 줄어들어요. 콩팥은 피를 걸러내는 기관인데 피가 제대로 안 들어오면 어떻게 일을 하겠어요? 두 번째 문제는 호르몬 분비가 엉망이 된다는 겁니다. 빈속에 카페인을 들이부으면 레닌이라는 호르몬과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과도하게 나와요. 그러면 혈압이 확 올라가고 온몸에 염증이 생기죠. 이런 상황이 매일 반복되면 콩팥 세포들이 하나둘씩 죽어나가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로는 소중한 미네랄들이 줄줄 새어나간다는 점이에요. 카페인은 소변으로 칼슘과 마그네슘을 과도하게 빼내버립니다.
이렇게 미네랄 균형이 깨지면 콩팥에 돌이 생길 위험이 크게 높아져요. 특히 50대 이후에는 이런 위험이 더욱 커집니다. 실제로 한 연구 결과를 보면 하루에 공복 커피를 3잔 이상 마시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만성 콩팥병에 걸릴 위험이 2배나 높았다고 해요. 생각해 보세요. 매일 아침 콩팥을 향해 독을 부어놓고 있었던 셈이죠. 그럼 두 번째로 콩팥을 망치는 아침 습관을 말씀드릴게요. 바로 짠 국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겁니다. 아침에 된장찌개, 미역국, 라면 국물 같은 걸 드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그런데 여기에 함정이 있어요. 문제는 이런 국물 한 그릇에 들어있는 소금 양이 하루 권장량을 이미 훌쩍 넘는다는 점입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 하루에 먹어도 되는 소금 양은 2000mg인데요. 된장찌개 한 그릇에만 벌써 2500mg이 들어있어요. 라면은 더 심해서 한 그릇에 3000mg이 넘습니다. 이렇게 많은 소금이 콩팥에 미치는 영향은 정말 무섭습니다. 소금이 몸에 쌓이면 콩팥 세포들이 부풀어 오르면서 혈관을 꽉 눌러요. 그러면 피가 제대로 돌지 못해서 조직이 썩기 시작하죠. 이런 상태가 몇 년 동안 계속되면 콩팥이 점점 딱딱해지면서 마치 돌덩어리처럼 굳어버립니다. 더 무서운 건 이 과정이 너무 천천히 진행돼서 초기에는 전혀 모른다는 점이에요. 증상이 나타날 때쯤이면 이미 콩팥 기능의 70% 이상이 망가진 상태라는 거죠. 그래서 콩팥병을 조용한 살인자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세 번째, 콩팥을 망치는 아침 습관은 물을 마시지 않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나 차만 마시고 깨끗한 물은 한 모금도 안 드시더라고요. 이게 얼마나 위험한지 아세요? 밤새 7시간에서 8시간 동안 우리 몸은 숨쉬고 땀 흘리면서 수분을 계속 잃어버려요. 그런데 아침에 물을 안 마시면 탈수 상태가 그대로 유지되면서 피가 끈적끈적해집니다. 이런 끈적한 피가 콩팥에 아주 가는 혈관들을 지나가면서 혈관벽을 상처내요. 또한 수분이 부족하면 소변이 진해지면서 미네랄과 노폐물의 농도가 높아집니다.
이렇게 진한 소변은 콩팥에 돌을 만들기 딱 좋은 환경을 제공해요. 특히 칼슘과 옥살산이 뭉쳐서 생기는 돌은 극심한 통증을 일으키고 심하면 콩팥 기능을 완전히 마비시킬 수도 있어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물 대신 카페인이 들어있는 커피나 녹차만 마시면 오히려 탈수가 더 심해져요. 카페인은 오줌을 더 많이 나오게 해서 몸 밖으로 수분을 더 빼내거든요. 결국 악순환이 반복되면서 콩팥은 더욱 혹독하게 일해야 합니다. 주변에 이런 증상으로 고생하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서 함께 건강해지시길 바라요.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콩팥을 망치는 아침 습관을 말씀드릴게요. 네 번째는 아침을 굶거나 가공식품으로 대신하는 겁니다. 요즘 간헐적 단식이나 원밀 다이어트가 유행이죠? 그런데 이런 극단적인 식습관이 콩팥에는 큰 충격을 줄 수 있어요. 오랫동안 굶으면 우리 몸은 에너지를 얻기 위해 근육의 단백질을 분해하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에서 질소 노폐물이 갑자기 많이 생기는데 이걸 처리하느라 콩팥이 과부하 상태에 빠지게 돼요. 마치 평소보다 몇 배나 무거운 짐을 갑자기 들어야 하는 상황과 똑같죠. 그렇다고 아침 대신 간편하게 햄, 소시지, 시리얼 같은 가공식품을 먹는 것도 문제예요. 이런 가공식품에는 콩팥에게 직격탄을 날리는 성분들이 가득 들어 있거든요. 특히 인이라는 성분이 문제입니다. 가공식품에 들어있는 인공인 첨가물은 자연식품의 인보다 몸의 흡수가 훨씬 잘 돼서 혈중 인 수치를 급격히 올려요. 인 수치가 높아지면 칼슘과 달라붙어서 혈관에 쌓이면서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어요. 콩팥에 가는 혈관들도 예외가 아니죠. 또한 가공식품에는 방부제, 색깔 내는 약, 향료 같은 각종 화학 첨가물이 들어있는데요. 이런 독성 물질들을 해독하고 내보내느라 콩팥이 24시간 쉴 틈 없이 일해야 합니다. 생각만 해도 지치지 않나요? 지금까지 콩팥을 망치는 4가지 아침 습관을 알려드렸는데요. 그럼 이제부터는 콩팥을 지키는 올바른 아침 습관들을 알려드릴게요. 이 방법들만 제대로 실천하셔도 콩팥 건강을 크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잠에서 깨자마자 깨끗한 물 한 잔을 먼저 마시는 것입니다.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바로 밤새 잃어버린 수분을 보충하는 거예요. 미지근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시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콩팥으로 가는 피의 양도 늘어납니다. 이때 물 온도가 중요해요. 너무 차가운 물은 위장에 부담을 주고 너무 뜨거운 물은 식도를 자극할 수 있거든요. 체온과 비슷한 미지근한 물이 가장 좋습니다. 하루에 마셔야 할 물의 양은 몸무게 1kg당 30에서 35ml 정도예요. 60kg이라면 하루에 1.8에서 2.1리터 정도 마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싱겁게 먹고 국물은 줄이는 것입니다. 짠맛에 익숙해진 혀를 바꾸는 건 쉽지 않지만 조금씩 줄여나가면 돼요. 국이나 찌개를 드실 때는 국물보다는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국물은 남기는 습관을 들이세요. 요리할 때는 소금 대신 다른 양념을 활용해 보세요. 마늘, 생강, 후추, 허브 같은 천연 향신료를 사용하면 짠맛 없이도 깊은 맛을 낼 수 있어요. 또한 레몬즙이나 식초 같은 신맛을 활용하면 싱거운 음식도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아침을 꼭 챙기되 가공식품보다는 자연 그대로의 식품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아침 식사는 하루 에너지의 근본이자 신진대사를 깨우는 중요한 역할을 해요. 굶는 것보다는 적더라도 건강한 음식을 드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콩팥에 좋은 아침 음식으로는 신선한 채소와 과일, 달걀, 잡곡밥 등이 있어요. 특히 양배추, 브로콜리, 블루베리, 사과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식품들은 콩팥의 염증을 줄이고 세포가 새로 만들어지는 걸 도와줍니다. 달걀은 완전한 단백질을 주면서도 콩팥에 부담을 주지 않는 훌륭한 식품이에요. 잡곡밥은 하얀 쌀밥보다 섬유질과 미네랄이 풍부해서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는 커피는 식사 후에 소량만 마시는 것입니다. 커피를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어요. 대신 빈속에 마시지 말고 아침 식사 후 30분 정도 지나서 한 잔 정도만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카페인의 나쁜 영향은 줄이면서도 커피의 항산화 효과는 누릴 수 있어요. 커피에 설탕이나 시럽을 넣지 마시고 가능하면 블랙커피로 드세요. 설탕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면서 콩팥에 추가적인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 이런 습관들을 실천하시면서 정기적인 건강검진도 잊지 마세요. 특히 소변검사와 피검사를 통해 콩팥 기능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해요.
크레아티닌, 요소질소, 단백뇨 같은 수치들을 주기적으로 체크하시면 콩팥 건강 상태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관리와 충분한 잠도 콩팥 건강에 정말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혈압을 올리고 염증을 늘려서 콩팥에 직접적인 손상을 줄 수 있어요. 하루 7시간에서 8시간 정도 푹 주무시고 꾸준한 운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풀어보세요. 특히 걷기나 가벼운 조깅, 요가 같은 유산소 운동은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콩팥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너무 격렬한 운동은 오히려 콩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적당히 하시는 게 좋아요. 또한 금연과 절주도 콩팥 건강을 위해 꼭 필요합니다. 담배의 니코틴은 혈관을 수축시켜서 콩팥으로 가는 피의 양을 줄이고 알코올은 탈수를 일으켜서 콩팥에 부담을 줘요. 이런 것들은 가능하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혈압과 혈당 관리도 중요해요. 고혈압과 당뇨병은 콩팥병의 가장 큰 원인이거든요. 정기적으로 혈압과 혈당을 체크하시고 이상이 있으면 바로 병원에 가서 치료받으세요. 초기에 잡으면 콩팥 손상을 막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약물 복용에도 주의하시길 바라요. 진통제, 소염제 같은 약들을 오랫동안 복용하면 콩팥에 손상을 줄 수 있어요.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피하시고 복용하실 때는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세요. 오늘 알려드린 4가지 나쁜 습관을 피하고 올바른 습관들을 실천하시면 콩팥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콩팥 건강으로 고민하는 주변 분들과도 함께 공유해 주세요. 기억하세요. 오늘 알려드린 4가지만 지키시면 10년 뒤 투석 대신 건강한 삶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콩팥을 지키기 위해 오늘부터라도 작은 변화를 시작해 보세요. 건강한 콩팥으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시길 바라며 다음에도 더 유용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